자, 우리 월요일 아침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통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자, 여호수아 말씀 보겠습니다. 이게 주일날 본문이 8장 1절부터 9절, 그리고 월요일날에 이제 10장부터 21절입니다. 10절부터 22절까지, 23절까지. 자, 주일날 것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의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너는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하되 오직 거기서 탈취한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 너는 아이성 뒤에 복병을 둘지니라 하시니, 이에 여호수아가 일어나서 군사와 함께 아이로 올라가려 하여 용사 3만 명을 뽑아 밤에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성읍 뒤로 가서 성읍을 향하여 매복하되 그 성읍에서 너무 멀리하지 말라 하고 다 스스로 준비하라. 나와 나를 따르는 모든 백성은 다 성읍으로 가까이 가리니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에게로 쳐 올라올 것이라. 그리할 때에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면 그들이 나와서 우리를 추격하며 이르기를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도망한다 하고 우리의 유인을 받아 그 성읍에서 멀리 떠날 것이라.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거든 너희는 매복한 곳에서 일어나 그 성읍을 점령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너희 손에 주시리라. 너희가 그 성읍을 취하거든 그것을 불살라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였느니라 하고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매복할 곳으로 가서 아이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하였고 여호수아는 그 발에 백성 가운데에 잤더라. 그 밤에 백성 가운데에 잤더라. 자, 오늘 말씀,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백성을 점호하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더불어 백성에 앞서 아이로 올라가매 그와 함께한 군사가 다 올라가서 그 성읍 앞에 가까이 이르러 아이 북쪽에 진치니 그와 아이 사이에는 한 골짜기가 있더라. 그가 약 5,000명을 택하여 성읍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시키니 이와 같이 성읍 북쪽에는 온 군대가 있고 성읍 서쪽에는 복병이 있었더라. 여호수아가 그 밤에 골짜기 가운데로 들어가니 아이 왕이 아이를 보고 그 성읍 백성과 함께 일찍이 일어나 급히 나아가 아라바 앞에 이르러 정한 때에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나 성읍 뒤에 복병이 있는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들 앞에서 거짓으로 패한 척하여 광야길로 도망하매 그 성읍에 있는 모든 백성이 그들을 추격하려고 모여 여호수아를 추격하며 유인함을 받아 아이 성읍을 멀리 떠나니 아이와 베델에 이스라엘을 따라가지 아니한 자가 하나도 없으며 성문을 열어놓고 이스라엘을 추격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리키라. 내가 이 성읍을 네 손에 넘겨주리라. 여호수아가 그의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그 성읍을 가리키니 그의 손을 드는 순간에 복병이 그들의 자리에서 급히 일어나 성읍으로 달려 들어가서 점령하고 곧 성읍에 불을 놓았더라. 아이 사람의 뒤를 돌아본즉 그 성읍의 연기가 하늘에 닿은 것이 보이니 이 길로도 저 길로도 도망할 수 없이 되었고 광야로 도망하던 이스라엘 백성은 그 추격하던 자에게로 돌아섰더라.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 복병이 성읍을 점령함과 성읍의 연기가 오름을 보고 다시 돌이켜 아이 사람을 쳐 죽이고 복병도 성읍에서 나와 그들을 치매 그들이 이스라엘 중간에 든지라. 어떤 사람들은 이쪽에서 어떤 사람들은 저쪽에서 쳐 죽여서 한 사람도 남거나 도망하지 못하게 하였고 아이 왕을 사로잡아 여호수아 앞으로 끌어왔더라. <clears throat> 자, 저희가 이제 주일날 본문, 어제 이제 본문을 보면 일단은 이제 시작 자체가 여호와께서 이제 말씀을 하시죠. 1절에 여호와께서 다. 근데 이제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다라고 얘기하죠. 다. 우리가 처음에 여호수아가 전쟁을, 아이성과 전쟁을 할 때 2, 3천 명만 올렸잖아요. 아마 2, 3천 명만. 그 이유는 2, 3천 명만 보내도 여리고성에 비해서는 정말 작은 여리고성이 철옹성이었단 말이에요. 두 겹으로 되어 있잖아요. 성 자체가.
여러분 아시죠? 여리고성이 두 겹으로 되어 있어요. 무너지기가 쉽지 않은 철옹성이었는데, 근데 그에 비해서 아이성은 작으니 2, 3천 명만 보내자고 해서 여호수아가 2, 3천 명을 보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아이성 전투에서 패했죠. 왜 패했냐면 아간의 범죄 때문에 패했죠. 이번에 이제 하나님께서 아이성을 이제 하나님이 이제 그 여호수아의 손에 붙일 때에 뭐라고 그러냐면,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 말라, 주일날 거예요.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내가 아이 왕과 그 백성과 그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저는 이제 그 본문을 보면서, 주일날 거 본문을 보면서 이 다라는 단어가 굉장히 좀 의미 있게 생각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다 어떻게 보면 다라는 것은 마음의 자세겠죠. 다. 여리고성, 그 철옹성 같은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아이성 같이 보잘것없는 이 성을 무너뜨릴 때에 어떠한 이스라엘의 그 마음의 그 자세에 대한 어떠한 가르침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무슨 얘기냐면, 작을 때에는 어떻게 보면 본인들의 이제 판단에 의해서 2, 3천 명만 보내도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전쟁의 방향은 가만히 보면 특별한 300명을 선택하는 그러한 사건이 아니고서는 처음부터 다 보내는 그런 다 그 전쟁에 참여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방법이에요. 그러니까는 작거나 큰 거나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전쟁의 방법은 정말 마음을 다해야 된다는 얘기죠. 다. 우리가 이제 그런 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큰 일에 대해서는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의지해서 기도하지만, 내가 작다고 생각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내 방법에 의해서 일을 처리하려고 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 안에서 실패하는 경우가 정말 부지기수로 많습니다.
부지기수로 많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큰 것은 어떠한 순종을 하는 것 같고 순종으로 나아가는 것 같고 나아가지만 내가 작다고 생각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인간적인 사고방식이 먼저 들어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전쟁을 우리에게 주셔서 갈 때에는 정말 중요하고 중요하게 집중해야 되는 건 그 전쟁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의도 속에서 온전히 마음을 두고 집중해야 돼요. 다. 하나님께서 모두 올라가게 하십니다. 같은 마음으로. 그리고 이 전쟁에서, 아이성 전쟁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방법이어야 해요. 하나님의 방법. 예, 우리는 어디 부분 안에서, 그러니까 어디까지 해야 되고 어디부터는 내가 하나님 안에서 지혜롭게 선택하고 나에게 허락되어 있는 그 모사 가운데 해야 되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큰 말씀 안에서, 붙인 그 말씀 안에서 내가 해야 될 것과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 것들, 이것에 대한 분별이 참 우리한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것에 대한 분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하리라? 그러면 그 말씀 안에서 내가 해야 될 부분이 과연 어떤 것인가에 대한 것에 대한 굉장히 물음과 씨름들이 있어야 돼요. 이거를 굉장히 잘 찾아내야 돼요. 무조건 하나님의 방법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전쟁이어야 돼요. 일이 크고 작음이 아니라 한결같은 마음으로 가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가야 됩니다. 철저하게 우리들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이어야 되죠.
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이제 매복을 합니다. 오늘 주일날 이제 그 월요일날 아침에 말씀을 보면서는 우리가 주일날 말씀하고 이제 같죠. 우리들이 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할 수 있도록 우리들의 계획을 내려놓는 이것이 굉장히 우리한테 필요해요. 참 제가 이제 그 신앙생활을 하고 또 많은 이제 주의 종들을 만나면서 얘기를 해보면서 정말 많이 느끼는 건 뭐냐면 인간적인 이제 방법들, 인간적인 모사에 정말 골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인간적인 방법과 인간적인 모사에 골몰하는데 여러분 또 부흥은 된다? 그 와중에 또 부흥이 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 가지 이제 방법들을 보면 이야, 머리가 좋아. 근데 또 이제 어떤 사람 저번에 만났던 저보다 이제 나이가 어린 목회자였는데 어떻게 보면 사역이 얼마 안 돼요. 열 몇 명밖에 안 돼. 우리 교회보다 더 적겠죠. 더 적지요. 근데 그 친구하고 2시간, 3시간 얘기를 할 때 제가 그 친구 얘기를 그냥 들었어요. 듣게 되더라고. 들으면서 은혜를 받더라고. 그 삶에 있어서 이끌어가는 그 방법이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기가 막히게 이끌어 가시는데 제가 진짜 그 두 분을 이렇게 비교하면서 보면서 과연 어떤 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말 사역일까? 과연 어떤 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의 모습일까?
나도 주의 종인 나도 은혜를 받는 그 후자의 그 목사님의 그 간증들과 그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그냥 맨땅에 헤딩하는, 정말 맨땅에 헤딩이에요. 근데 그 맨땅에 헤딩하는 거를 선택하더라고. 사건들 속에서 보니까. 이제 주의 종 정도 되면 얘기할 때 어떠한 의도 속에서 자기의 그것을 가지고 하는 건지 아니면 하나님의 의도에 의해서 하는 건지 파악은 되죠. 서당계 3년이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그 친구의 얘기를 들으면서 야, 참 이 친구는 정말 훌륭하다. 이러니 하나님이 저 친구의 삶 속에 이렇게 역사하시는구나. 어떻게 보면 세상 사람들의 관념에 의하면 정말 바보 같고 정말 대책이 없는 것 같지만 그가 대책이 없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을 때 대책이 없더라고. 대책이 없어. 그냥 그 말씀이 구체적인 대안으로 그 친구에게 임하는 것들을 보면서 야, 어떤 자의 사역이 클까? 어떤 자의 사역이 클까? 예, 우리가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 맡겨진 이 교회에서 맡겨진 일들도 있고 목사님 또 우리 성도들 뭐 찬양다 하는 뭐 요셉이 조민정 집사님, 남철 집사님, 배부성 집사님, 사모, 저 각자 다 맡은 부분이 있지만 그 맡아서 하는 그 부분 안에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에 의한 선택들과 계획인지 우리가 잘 그 부분에 있어서 쫓아가는 우리가 되면, 여러분 우리가 규모가 작아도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온전히 열매 맺는 장소가 되게 될 줄 믿습니다. 사역의 크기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말씀에 의해서 매여서 가느냐. 그게 사실은 하나님의 나라를 결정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일을 하실 수 있도록 내어드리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 그 말씀에 의해서 그 말씀이 구체적인 대안이 되는 삶. 정말 이것을 하나님 앞에서 해내기 위한 걸음걸이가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지금 아이성 전투에 앞서 아간의 범죄로 인해서 전쟁이 실패했는데, 여기 묵상 에세이에서 보면은 실패로 이루어진 새 역사라는 이제 그 부분이 있으면서 여기서 동감이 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때로는 결핍이 에너지가 됩니다. 아무것도 없다는 것은 과감하게 모험할 동력이 됩니다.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 때로는 하나님 앞에서 원망의 사건이 될 수도 있지만, 정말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 하나님께서 내 삶 속에 그려갈 수 있는 시작점이 되는 또한 사건이 되는 줄 압니다. 저도 정말 그런 생각하거든요. 정말 내가 의지할 수 있는 비빌 언덕이 있었다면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을까 질문한 적이 있어요. 정말 장담하지 못해요. 우리 부모님이 국가공무원 3급, 2급으로 계시면서 한국에 계속 있었다면 내가 어떠한 말씀에 의해서 선택하는 그것을 그 말씀에 의해서 내가 갈 수 있었을까? 내 자신한테 질문을 해본 적이 있어요. 솔직하게 자신이 없더라고. 내가 오갈 데가 없을 때 하나님이 나에게 오셔서 대안이 되어 주셨는데, 아이성 전투에서 패해서 그 마음이 물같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거기에서 다시금 쓸 수 있는 정말 바탕이 될 수 있음을 발견하는 거예요.
우리들 삶 속에 없는 것은, 실패한 것은 하나님이 다시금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시작점이 되는 줄 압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바라볼 수 있는, 그리고 그것에 의해서 신앙생활을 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이 개입했을 때 하나님의 전쟁에 승리합니다. 하나님이 개입할 때 하나님이 내 삶 속에 할 수 있도록 내어드리는 훈련들, 우리가 말씀 속에서 정말 훈련되어지고 말씀 속에서 장착되어지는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아이성 하나님의 방법 복병을 두고 하나님의 모사가 되어서 이 전쟁을 승리하게 합니다. 정말 우리들의 가장 기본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방법과 모사여야 되고, 거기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나에게 주어지신 은혜 가운데 자유로움 속에서 정말 하나님의 그 말씀을 이뤄내기 위한 정말 선택들과 또 씨름들, 정말 하나님을 앞서지 않게 하는 것이 우리들에게 정말 필요한 줄 압니다. 아버지, 정말 작고 큼에 대한 아버지 우리의 마음의 그러한 준비가 아니라, 작고 큰 것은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 의미가 없죠. 사실 큰 것이나 작은 것이나 아버지 우리에게 의미가 있지 하나님에는 의미가 없죠. 그것을 대할 때 아버지 우리의 마음들이 정말 진지하게 아버지 다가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